서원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구일 일. 농력 삼월 출생인 약구 운기가천 선홍귤홍색, 행운방위, 북방. 농력 오월 출생인 약구 애정가천 미백색, 행운방위, 동방. 농력 팔월 출생인 약구 출외가천 토황심황색, 행운방위, 서남방. 농력 오월 출생인 약구 애정가천 유백색, 행운방위, 동북방. 농력 구월 출생인 약구 사업가천 람색 담람수람색, 행운방위, 동남방. 농력 유월 이십팔일 출생인 절물주수회섭 탐지거, 부칙당 당이복 혹뢰옥지 재난년. 농력 일월 십이일 출생인 약 중지상 작저찰 변구적사, 취시 등저 함입교저. 농력 이월 팔일 출생인 조기 적조와 부일 정유충흘, 단만기적 조아일 정을 적비별 인송. 농력 삼월 사일 출생인 요소심 제삼자 적개입, 저회양연 정변 특뱅담. 농력 사월 이일 출생인 물탐주 호욕, 물침리거 주색지중. 농력 십월 이십일 출생인 물과도 득리 부요인, 도친한 하복은 중지중. 농력 이월 십이일 출생인 역 유직 장지도하운. 농력 사월 이십삼일 출생인 대소해 자적 관교 유시 수요 적극점. 농력 십이월 육일 출생인 출외 타향처리 회사, 교역성공. 농력 십월 이십이일 출생인 물완심과중, 부칙대독서 구학유영향. 농력 오월 이십일 출생인 부요포금폭식 적회상교장의. 농력 유월 십구일 출생인 주사부요태 과자. 농력 칠월 이일 출생인 일직로 적부면 정서, 기실무의의, 인위지 구환시 지소군 전저, 소위 방계점. 농력 사월 십오일 출생인 잠취 전제로 신비력, 전재류 동성대, 장여 다인 경쟁 재능 소획. 농력 팔월 이일 출생인 유부출 재회유소득, 유화 전재회유 잠전. 농력 구월 십팔일 출생인 부요 지탐 구육욕지사, 나흔 단잠. 농력 사월 이십구일 출생인 물침리거야 생활, 역범 주색 제기지제. 농력 칠월 팔일 출생인 작사수온 중소심, 부칙역 범소인지 제. 농력 십월 칠일 출생인 교통상황 자기수주의, 생명안전위제. 농력 구월 이십일 출생인 역범소인. 농력 십이월 십일일 출생인 물완심과중, 부칙대독서 구학유영향. 농력 팔월 십구일 출생 인소심령이 혹기특 지사 발생. 농력 유월 오일 출생인 이성연농 후. 농력 십일월 이십사일 출생인 소환 일파가, 인위소 도의정, 단대도하 다반패 도신가적. 농력 사월 삼십일 출생인 야역 부처 취소리다, 산생감정적 생변. 농력 십이월 십팔일 출생인 아녀적 교육상, 다반본해체 개명지상법, 부흥회의 자신관념거 국한 자녀적 미래.